해서 조금 뒤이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8정도까지 하고 난 다음에 부처님이 열반을 하시면서 열반하시고 나서 부처님의 마지막 제자가 있었어요. 누구죠? 수다타. 우리가 수자타가 나오고 수다타가 있고 수바타가 나오거든요. 수다타는 기원정사, 그죠? 그리고 수자타는 우유주 공양을 했는 수바트라를 우리가 다른 말로 수다타, 수바타라고 하는데 그분이 마지막 제자로 나옵니다. 부처님 열반을 하고 나서 가섭이 그 마지막 제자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이때까지 잔소리하던 노인이 사라져서 얼마나 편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듣고 또 법에 대해서도 이 마가섭이 상수 제자가 생각을 할 때 이 부처님 가르침이 세월의 흐름에는 경전 기록으로 남아있지 않아서 혼선이 올 수 있겠다 해서 결집을 소집을 해요. 1차 결집을 소집을 해서 열반 직후에 아난다가 아난이죠. 아난이 경을 읊습니다. 우리가 요즘 경전을 보면은 금강경이든 어느 경전 맨 앞에 놓으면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이런 말이 나오죠. 여시아문하는 그 여시아문이 부처님이 하신 말씀을 들었다, 아난의 이야기거든요. 아난이 경을 따로 씁니다. 그리고 지계제일 제자가 누구죠? 지계제일 우팔리죠. 우팔리가 유를 하고 그 다음에 100년이 지나서 2차 결집을 하면서 분열이 일어나요. 근본 분열이 일어납니다. 그 분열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면 부처님이 살아생전 그 당시에 정했던 계율이 너무 엄격했어요. 하루에 한 끼만 먹어야 되고 재물도 축적해서는 안 되고 하는 여러 가지 이 계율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러니까 좀 융통성을 발휘하자, 방편을 좀 가지고 활동을 하자 하는 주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이살리에서 야사라는 비구가 소집을 해요. 700명의 비구들이 소집을 해서 10가지 사건의 어떤 그 계율에 대해서 하루에 한 끼만 먹으라 했지만 이거는 집착을 하지 말아라는 뜻이지 꼭 한 끼만 먹으라는 말은 아니다. 이거는 하루에 한 끼를 먹든 두 끼를 먹든 어느 일정 시간 될 때까지는 먹어도 된다. 그 다음에 재물을 축적하지 말라 했는데 이것은 꼭 축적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집착을 벗어나라는 뜻이지, 이 재물이 나중에 우기 때나 이런 때 또 우리가 걸식을 할 수 없는 그런 시기에를 위해서 소금이나 이런 걸 좀 축적을 해도 된다라고 주장하는 파가 나와요. 그랬더니 그것은 절대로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파가 지금의 테라바다, 이게 상좌부가 됩니다. 부처님 계율은 글자 한 자라도 어기서는 안 되고 그대로 따라야 된다 하는 게 상좌부가 되고, 우리가 지금 소위 말하는 그 뭐죠?
소승불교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상좌부 지금 그 전신이 되고 그 정도는 좀 허용을 해줘도 된다라고 넘어가는 게 대중부가 됩니다. 대중부로 이렇게 나눠줘요, 파가. 그래서 이 대중부로 파가 나눠지니까 이것을 근본 분열이다 합니다. 근본 분열. 근본 분열이 일어나서 상좌부 내에서도 또 조금의 조금의 어떤 이론의 차이가 생겨요. 거기서 또 파가 또 갈라집니다. 한 11개의 부파 정도가 생기고 대중부 내에서도 9개에서 10개의 부파가 또 나눠져요. 그래서 이 시대가 부파불교 시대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아비달마라고 이야기 들어봤죠. 아비달마 시대다. 부파불교라는 말은 뭐 파가 많다. 이 부가 우리 나눠지는 이 부자죠. 아비달마라는 말은 논서라는 말입니다. 그 시대에 파가 많다 보니 각각의 주장하는 논서가 다 나온 거예요. 우리가 아비달마 구사론, 아비달마 대비바사론, 사론하는 게 이 시절에 나와서 그 아비달마 시대다. 엄청난 논서들이 이게 실질적으로 학문적으로는 엄청 교리가 많이 발전을 한 거죠. 그 중에서 제일 상좌부 중에서 제일 큰 부파가 설일체 유부라고 그래요. 우리가 스라바스티바라고 하는데, 스라바스티바라는 설일체 유부는 간단합니다. 말씀 서자에 일체가 있다. 이 상좌부 중에서 이게 제일 강력한 부파가 됩니다. 그러니까 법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의 삼세에 걸쳐서 법의 실체는 항상 존재한다라고, 법이라는 게 있다라고 하는 게 설일체 유부의 주장이거든요. 우리가 이걸 많이 들어봤죠. 삼세실유 법체항유라는 말. 그게 삼세실유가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실유, 실제로 있다라는 말이거든요. 실제, 실유, 뭐가? 법이, 법체가, 법이라는 이 실체가 항상 존재한다. 항상, 항상 존재한다. 그래서 법체, 삼세실유, 법체항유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하는, 이게 이제 설일체 유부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소승불교로 이제 히나야나 부디즘이라고 소승불교로 가게 되고, 대중부가 이제 발달돼 나오는데, 이 설일체 유부를 반대를 하고 없다. 모든 것은 공하다. 일체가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게 용수 들어봤죠. 나가르주나라고. 나가르주나라는 이 용수입니다. 용수가 대승불교의 아버지입니다. 대승불교가 제일 발달을 하게 되는, 이게 대중부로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죠. 이 용수가 뭘 주장하냐면 설일체 유부에 대해서 반대를 해요. 일체 존재하는 모든 것은 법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고 합니다. 그렇지? 제법이 무하다. 무하니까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라는 우리가 공사상을 주장을 해요. 공사상. 이 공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것이다 저것이다. 우리 이제 연기법에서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지난 시간에 했죠. 그럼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 없기 때문에 길고 짧은 것은 그렇다고 할 만한 실체가 없다. 설일체 유부는 실체가 법에 대한 실체가 있다. 이 실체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자꾸 부처님 말씀이 발전이 되면서 그 논설이 하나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자꾸 반박을 하고 발전을 해 나갑니다. 과정이. 그래서 없다라고 하는 게 중관사상입니다. 용수의 중관. 우리 그 교재에 나오죠. 용수의 중관을 한번 해보시면 몇 페이지입니까?
44페이지.
예. 42페이지, 44페이지입니까?
네.
예, 우리 저 회장님 내한테 준 거하고 나눠준 거하고 좀 다르게 줘가지고, 예, 대승불교의 전개 밑에 보면 중관사상, 이게 공사상 이 중관으로 돼서 밑에 보면 대표적인 사상가가 용수의 나가르주나다. 그죠? 공사상을 근거로 중관학파가 형성됐다. 아비달마 교학, 아까 말하는 설일체 유부입니다. 이것을 비판의 대상으로 했다. 반야경의 공, 우리가 반야심경 오늘도 뭐 하셨겠지만, 그죠? 안이비 설신의도 없고 색생악 미촉법도 없고 눈의 경계에서 의식의 경계까지 오온 12처 18계가 다 없다. 실체가 없다. 부처님의 가르침조차도 하는 그게 이제 중관사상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3번에 보면 중관사상이라는 어떤 극단에 치우치는 잘못된 견해를 시정하고 중도적인 진리를 올바르게 관찰하는 지혜다. 공의 논리다. 공의 논리. 모든 것은 공하다는 점을 논증하니까 공의 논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은 해탈의 논리다. 해탈은 갖가지 이 개념, 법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해탈의 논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해체의 논리다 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해왔던 있다, 있다라고, 법이란 있다라는 그런 논리에 대해서 해체를 일상적 사상을, 사유를 해체시켜서 해체의 논리다 이렇게 합니다. 그럼 반논리는 또 뭐냐? 이 논리적 사유에 대한 그 논리를 반증하는 거기 때문에 지적해서 반논리다. 이렇게 중관사상을 공의 논리, 해탈의 논리 또는 해체의 논리, 반논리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용수의 팔부중도 하면은 불례불급, 오는 것도 아니요 가는 것도 아니다. 있는 것도 아니요 불일부이, 같은 것도 아니요 다른 것도 아니다.
비유, 비무 뭐 이런 이야기. 그게 중도 사상입니다. 양극단을 떠나서. 중도라 하는 말은 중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중도를 영어로 표현하면 그 불교 영어 사전에는 middle way라고 나오거든요. 가운데 중자 길도자인데 실제로는 중간 길이 아닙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밸런스, 밸런스, 그죠? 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으므로 내가 있고 내가 있으므로 내가 있다. 긴 것이 있으므로 짧은 것이 있고 짧은 것이 있으므로 긴 것이 있다는 연기를 용수 스님이 이렇게 공에 대해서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세월에 가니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뒤에 가서 무착이나 무착, 아상가, 바스반두하고 무착과 세친 혹시 뭐 들어보셨을 건데 거기서 무슨 비판을 하냐면 그러면 없다라고 하는데 없다라고 한다 하면 너가 지금 말하는 없다라고 하는 그 말조차도 공허한 거 아니냐. 그 말도 없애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용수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모든 것은 재행이 무상, 영원한 것이 없고 또한 나라고 할 만한 고정된 실체가 없는 것은 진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깨달은 연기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 만든 것이 아니죠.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 세계가 연기적인 세계인데, 공의 세계인데 이것을 다른 사람이 깨우치어 주기 위해서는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말을 해야 되거든요. 이 말이라는 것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만들어내는 것을 유식에서 악취공이라고 비판을 하니 진리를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합니다. 하나는 진제예요. 진제. 이걸 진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진제는 뭐냐면 글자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공, 뭐 연기, 이 부처님 가르친 그 자체가 아니라 부처님이 깨달으신 것, 이 세상에 있는 그대로 여실지견임을, 그것이 공임을 안 이 자체가 공이라는 자체가 진제고, 이것을 세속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잖아요. 가르쳐주기 위해서 부처님이 법을 만듭니다. 그죠? 사성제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것도 진리인데, 똑같은 진리인데 만들어진 진리다 해서 어떻게? 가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는 세속에 아는 바 도리다 해서 속제라고 해요. 이것을 용수의 두 가지 진리, 이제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설, 용수의 이제설은 진제와 가제다. 이게 지금 우리가 경전, 금강경, 화엄경, 그 다음에 아함경, 초기경전 이런 건 전부 뭐다? 방편이에요. 방편이지 그 자체가 진리는 아니거든요. 그것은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말로서